안녕하세요, 알레한드로입니다. 오늘은 물속에서 느끼는 진정한 자유, 노핀 프리다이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프리다이빙이라고 하면은 스쿠버 다이빙과 다르게 어떤 장비와 기계장치에 의존하지 않고 최소한의 장비만으로 맨몸으로 물속을 누비는 자유로움을 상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여행을 가서 프리다이빙을 하려고 생각해 보면은 긴 롱 핀부터 시작해서 챙겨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주섬주섬 수트 챙겨 입고 웨이트 차고 웨이트 벨트 차고 마스크 스노클 끼고 여기 후드도 한번 다시 한번 만져보고, 이런 것조차 가끔씩은 귀찮게 느껴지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자유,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나 물안경 하나 끼고 예쁜 바다가 나왔을 때 훌쩍 뛰어들어가서 정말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즐겁게 물속을 누빌 수 있는 노핀 다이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노핀 다이빙을 연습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가끔씩 수영장이나 바다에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주객이 전도된 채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봐요. 어떤 면에서 주객이 전도됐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노핀 다이빙으로서의 완성된 자세를 먼저 배우고 그 자세를 따라 연습을 한다거나 그 자세에 본인의 다이빙 스타일을 맞추거나 본인의 자세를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자세가 아니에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다이빙에 있어서 기억해야 될 원칙들 몇 가지를 기억한 다음에 일단 충분한 연습을 거치다 보면, 진짜입니다. 충분한 연습을 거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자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1번 핵심으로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영장, 그러니까 깊은 수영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반 수영장에 가서 수직이 아닌 수평 다이나믹 apnea 혹은 수평 잠영, 이걸로 먼저 충분한 연습을 하시면서 본인이 하는 실수, 본인이 잘못된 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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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가다 보면 분명히 완성된 자세가 나올 수 있을 거다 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려요. 그런 면에서 한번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몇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의 손과 발의 모양이에요. 여러분들이 노핀 다이빙을 할 때 몸이 전반적으로 긴장이 돼 있거나 혹은 강한 추진력을 받기 위해서 손과 발에 바짝 힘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물을 잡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딱 붙인 채로 힘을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살짝 뗀 채로 힘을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손에 힘이 들어가서 긴장된 상태를 유지하면은 오히려 더 물속에서 추진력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가장 중요한 거는 손과 발에 힘을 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기의 손발에 힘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여부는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기가 다이빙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손은 전반적으로 힘을 빼시고 손가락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틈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 상태가 유지되게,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일자가 되거나 뒤로 꺾이지 않게 자연스러운 상태를 유지하면서 손목에 힘을 주고 물을 긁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강한 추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손과 발로 물을 강하게 쳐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닙니다. 다이빙을 할 때는 우리 몸 전체가 하나의 지느러미처럼 작용을 해요. 우리가 팔 동작을 할 때는 손끝에서부터 이 팔뚝까지 모든 부분을 이용해서 추진력을 발휘해줘야 되고, 다리 동작을 할 때도 이거 그냥 제 다리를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요게 다리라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발로 개구리처럼 다리를 밀어주는 게 아니고 이 종아리 뒤쪽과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물을 밀어주는 거예요. 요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몸 전체적으로 절대 힘을 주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손과 발로 물을 밀어주는 게 아니고 팔 전체, 다리 전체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물을 밀어준다. 그러면은 힘을 주어야 할 곳은 굉장히 간단하죠. 팔과 손이 연결되는 손목 부분, 그 다음에 우리 가슴과 팔이 연결되는 어깨와 등 부분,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릎과 허벅지, 이런 부분 정도에만 그때그때 동작을 할 때만 살짝살짝 힘을 주면 되는 거지, 전체적으로 힘을 주고 힘으로 힘으로 하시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해서 팔 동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노핀 다이빙 하는 영상을 보게 되면은 팔이 움직여서 버섯 혹은 스페이드 모양을 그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이라도 더 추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보면은 그 모양 자체에만 집중을 하느라고 팔을 돌리고 다시 올려줬다 내려준다거나 팔을 돌리고 요 내리는 모양을 꼭 지키려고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팔을 돌려서 내 다리 쪽으로 붙여준다는 생각으로 팔을 돌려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요 모양이 아니에요. 이 연습을 하실 때 중요한 건 내가 팔을 돌리는 데 있어서 내 몸보다 팔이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는 거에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연습하실 때 요 손동작의 모양에 집중하기보다는 내 팔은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 등, 손목 정도에만 가볍게 힘을 줘서 밀리지 않게 유지하시고 내 몸 안쪽에서 움직인다 라는 점에 집중을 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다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리 같은 경우에 진짜 이제 대회에 나가는 선수들이라거나 조금이라도 물의 저항을 줄여서 신기록을 세우고 싶은 선수들의 경우에는 무릎 쪽에, 그러니까 허벅지에서부터 무릎까지는 최대한 붙여서 물의 저항을 줄여주고, 다시 한번 여기가 허벅지고 여기가 종아리고 요게 발이라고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걸어 다닌다고. 여기에 고무줄을 묶어서 물의 저항을 최대한 줄이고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집중을 하느라고 요 자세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분들은. 하지만 여러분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할 때 있어서 신경 쓰는 거는 무릎이 붙어있냐 붙어있지 않냐는 나중에 신경 쓰셔도 돼요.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거는 무릎이 내 골반 앞쪽으로 나오냐 안 나오냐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릎이 자꾸 내 몸 앞쪽으로 나오려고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몸이 뒤로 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고치셔야 할 거는 무릎을 앞으로, 허벅지와 골반을 벌려서 무릎을 앞으로 당겨주는 게 아니고 내 종아리와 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연습을 할 때도 항상 내 몸에 맞는 중성부력을 맞춰서 얕은 물에서도 적절한 깊이를 유지해서 뜨지도 가라앉지도 않는 상태에서 연습을 해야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과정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중성부력을 유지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웨이트를 이용해서 중성부력을 맞출 수도 있지만, 내가 충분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다면 굳이 중성부력이 아닌 상태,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으면 물에 뜨는 상태여도 내 추진력이 충분하다면 물에 뜨지 않고 그 깊이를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다이나믹 apnea, 수평 잠영을 연습하실 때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물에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중성부력을 맞추지 말고 나의 깊이를 유지하도록 노력해라.
요런 팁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신경을 쓰고 이제 본격적으로 실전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상태로 연습을 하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지점이 바로 드러날 거예요. 가장 대표적으로 만약에 여러분이 다리 자세가 잘못되었죠? 그러면은 팔 동작을 할 때는 앞으로 쭉 나가는 느낌이 날 텐데 다리 동작을 할 때는 그대로 물에 떠올라 버릴 거예요. 혹은 물에 가라앉아 버릴 수도 있겠죠? 혹은 앞으로 아예 안 나가고 제자리에만 멈춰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바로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아, 나 다리 동작이 문제구나. 이걸 고쳐야겠다. 바닥에 있는 타일을 보고 있으면 내가 어느 정도 속도로 앞으로 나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이 자리에 머물고 있는지, 떠오르고 있는지 바로 눈치채실 수 있을 거예요. 팔 동작을 하고 나서 equalizing 하는 연습을 했는데 내가 앞으로 나가는데 방해가 된다든지 물에 떠올라 버린다든지 한다면은 equalizing을 하는 손동작이 잘못된 거죠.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equalizing을 할 때 팔꿈치를 옆으로 펴버리는 거예요. 물의 저항을 그대로 받는 거죠. 그래서 equalizing을 할 때 내가 떠오른다 라고 싶으면은 팔꿈치를 가슴에 조금 더 붙여야겠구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요거는 상당히 좀 의식하기 힘든 부분인데 내가 팔 동작도 괜찮고 다리 동작도 괜찮은데 전반적으로 몸이 떠오른다든지 내 추진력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바로 고개의 방향입니다. 내가 고개를 들어서 앞쪽을 향하고 있다든지 라고 한다면은 추진력이 굉장히 강력하다면 모르겠지만 추진력이 부족한 사람의 경우에는 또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턱을 목에 붙여서 완벽한 유선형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조금씩 고쳐가시면 돼요. 내가 팔 동작을 하는데 충분한 추진력이 나오지 않는다고 할 때는 내가 잘못된 팔 동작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킥을 할 때 또 추진력이 발휘되지 않는다면은 킥 자세를 조금씩 고치면 되고, 제가 봤을 때 일반적인 팔 동작과 다리 동작에 있어서 가장 추진력이 안 나오는 대부분의 경우는 이 손이 너무 힘이 들어가서 물에 충분한 저항을 만들어주지 못한다거나 혹은 발에 있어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발바닥에 힘이 빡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긴장돼가지고 발이 쫙 펴져 있으면은 물을 제대로 밀어주질 못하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언제나 온몸에 힘을 빼고 밀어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과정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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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나간다면은 이제 진짜 프리다이빙, 노핀 다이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완벽한 자세에 점점 점점 근접해 질 거예요.
그래서 연습의 순서를 자세를 먼저 배우고 그 자세에 맞춰서 다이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자세를 가다듬어 가신다면은 훨씬 금방금방 실력이 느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목표를 정하실 때 사소한 동작 하나하나를 고쳐가면서 그때마다 내 실력이 증가하고 있는 거를 느끼시는 편이 훨씬 실력 향상과 재미를 붙이시기에 도움이 될 거예요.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처음에는 한 25m 정도 쭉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 동작, 다리 동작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실수할 때마다 물에 떠오르기도 하고 안 떠오르려고 바둥바둥 긁다 보면은 한 10번이고 20번이고 움직이다 보면은 25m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내가 팔 동작을 10번, 20번을 했다 라고 한다면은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죠. 내가 뭐가 문제였을까? 이번에는 턱을 좀 더 붙여봐야겠다. equalizing을 할 때마다 손을 붙여봐야겠다. 다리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봐야겠다. 팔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이 잘못된 점이 고쳐지면 분명히 20번이 15번으로 줄고 15번이 10번으로 줄고 10번이 5번으로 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성취감도 느껴지고 연습을 하실 때 더 재미도 붙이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노핀 덕다이빙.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바다에서 수직으로 내려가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덕다이빙. 덕다이빙은 핀을 신고 다이빙을 할 때와 거의 동일해요. 다만 우리가 핀을 신고 있을 때는 핀 자체가 물속에서 저항을 만들어줘서 우리의 균형을 잡아주는데, 핀을 안 신고 있을 때는 균형이 안 잡혀서 다리를 편 채로 들어 올릴 수 없어요. 먼저 덕다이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상체는 핀을 신고 있을 때와 동일합니다. 상체를 부드럽게 구부려서 물속으로 밀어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리는 그대로 쭉 편 채로 물 위로 들어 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살짝, 무릎만 살짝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만세하듯이, 다리를 만세하듯이 물 위로 펴주시면 자연스럽게 우리 몸이 가라앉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강하게 먼저 팔 동작으로 물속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equalizing을 하는 동안에 발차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노핀 다이빙을 연습하실 때 있어서 좀 신경 쓰셔야 할 것들, 또 재미를 붙이기 위한 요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서 다뤄봤어요. 이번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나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엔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잘 자요. <laughs> 라이브에서 안 하니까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잘 자요. <laughs>
컷!